별룽. 오늘은 제가 해외여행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런 후줄근한 옷으로 가서는 절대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짠! 세계 일주를 한다고 세계 여행을 좀 많이 다녀왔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낯선 풍경, 막 멋있는 성 같은 거 그런 거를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나중 가서는 그런 거는 하나도 기억에 남지 않는 거예요. 이 지구 어딘가에는 내가 찾는 꿈 같은 곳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무작정 여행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계속 보다 보니 무감각해졌습니다. 아무리 값비싼 고급 음식이라도 길바닥에서 허기를 달랠 때만큼 맛있지 않았습니다.
난 행복해.
결국 기억에 남는 건 오직 힘들었던 순간들, 그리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눈 친구들이었습니다.
추웠어요.
저를 여기까지 데려다 줬어요. 저 친구 아니었으면 공항 못 찾았을 거예요. 이게 날이 국내랑 다른 점은 언어가 안 통한다는 점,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언어가 안 통하니까 내가 너무나 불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사람과 사람들끼리의 유대감. 야, 이거 이럴 바에는 차라리 우리나라에서도 해외여행을 할 수 있겠구나. 어떻게? 일부러 영어를 쓰는 거죠. 말이 안 통하게. 그래서 오늘의 해외여행지는 서울입니다. 자, 조금 걷다 보니 살짝 배가 고픈데요. 해외여행을 할 때는 밥을 잘 먹어야 됩니다. 재래시장에서 길거리 먹방을 하고 싶었는데 시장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뭔가를 잘 모를 때 가장 쉬운 방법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Hello? Excuse me? I'm looking for a traditional market. 근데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다못해 껌 하나라도 이렇게 건네주고 물어보면 편한데요. Hello?
Hello. I'm looking for traditional market. Do you know where is the traditional
영어를 몰라서.
Traditional market? Market.
마켓?
Yes.
여기 여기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바로 옆에서 시장을 찾았습니다. <laughs> 우림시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사장님 덕분에 근처에서 재래시장을 발견했습니다. Hello.
네, 안녕하세요.
How much?
응?
How much is it?
하나에 1,000원. 이거 한 개에
This one, please. 아, yeah, okay. 서울에서 첫 번째 호떡 먹기에 성공했습니다.
홍콩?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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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g Kong.
Made in Korea야?
Yeah.
코리아?
Yeah, Korea.
근데 왜 말을 못해? 한국말을.
<laughs> Sorry. <laughs>
이걸로 이렇게 찍어서 먹어요.
Yeah.
이렇게.
Okay. 아.
16,000원 지켜먹어요. 16,000원. 아오리는 11개.
자, 이제 배를 채웠으니 다음 순서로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어? 공공자전거. I cannot understand what you said. So, sorry. 아, 여기 키우는 강아지예요? 아, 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외를 여행하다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비가 내릴 때 되게 난감한데요. 왜 제가 밖에만 나오면 이렇게 맨날 비가 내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돌풍이 불며 날이 흐려졌습니다. 저는 근처에 있는 서점으로 대피를 해야만 했죠. 헌책방이 아직도 남아있구나. 책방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비가 잦아들었습니다. 이곳은 장미칼? 안녕하세요. 와우.
네, 오르골인데 시소 타요.
시장에 가득한 낯선 물건들을 보니 해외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진짜 신기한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Can I try this shop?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전 세계 어딜 둘러보더라도 서울처럼 역동적이고 변화무쌍한 도시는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옷가게들이 많이 보이는군요. 아, sir, how much is it?
6,000원이요.
Card? Card? Okay.
네, 오케이.
자, 쇼핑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해외여행을 왔으니 랜드마크 구경을 가야겠죠. 랜드마크. 랜드마크를 발견했습니다. 이 동네 최고의 랜드마크. 짜잔! 흥인지문. 쉽게 말해서 동대문입니다. 동대문. 이렇게 랜드마크를 발견했을 때는 인증사진을 남겨야 되는데요. 일단 볼에다가 공기를 충분히 불어넣고 하루에 보통 2개 정도는 랜드마크를 찍어야 됩니다. 두 번째 랜드마크 촬영을 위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돌아다니던 중 멋진 버스를 발견했습니다. 한번 타보고 싶었지만 근데 이게 아무 때나 운행하는 게 아닙니다. 이따가 오후 8시나 돼야지 운행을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랜드마크를 발견했습니다. Hello? Why?
Big party here.
어, big party?
Yeah.
오늘 저녁에 파티가 있다고 합니다. 제 해외 여행을 가게 되면은 항상 놓쳐서는 안 될 게 파티예요, 파티. 혹시라도 파티를 놓칠까봐 빛의 속도로 파티장으로 향했습니다.
어이.
여기 있는 거야?
어.
이 친구는 유튜버인데
<laughs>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찍고 있어.
네. 근데 그거 뭐야? 초상권 괜찮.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필승 윤성입니다.
우리 성우지망생이고, 네.
네.
유튜브 검색창에 윤형 검색해주시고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따라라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필승!
야. 오늘 컨셉 촬영. 하루 종일 영어만 쓰기 컨셉.
아, 어떡하냐?
돌아다니면서. 야, 이렇게 보니까 느낌 있다, 야. 오.
네가 나한테 물어봤냐고. 넌 내가 뭐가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뭐 그깟 가수가 무슨 꿈이고 이씨.
그깟 가수라니. 나는 네 뒷바라지나 하면서.
이게 어디서 큰 소리고 이씨.
왜? 뭐 큰 소리도 못 내라. 니도 적당히 할 줄 알아야지.
니 누구 부모 거리가 있노? 하다 보니까 대사 얼추 좀 나온다.
어, 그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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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왜.
그러니까 이런 거 했었다니까. 이런 걸 했어가지고 이제 유튜브 올리고 싶었다니까.
제가 외국인이 아니라 예, 이런 컨텐츠 만들고 있거든요. 예, 선생님 얼굴은 안 나오게 예, 잘 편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죄송해요. 제가 유튜브 외국인인 척하는 그런 컨셉으로 영상 만드는 사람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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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사장님 얼굴은 안 나오게 편집해갖고.
예, 예.
네, 한국인이에요. 이런 영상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예.
아이고, 처음 가하고.
근데 여기 이렇게 좀 사진 촬영한 거 써도 될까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멋있게 그 광고도 되게 잘 좀 부탁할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